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우진엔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우진엔텍 언제 상장이 되었습니까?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말경에 상장이 되었죠. 바로 이 신규 상장주고, 자, 우리 신규 상장주 접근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의 특징 정도는 우리가 확실히 알고 접근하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 준비를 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우선적으로 자, 이 신규 상장주 목표가 잡는 방법. 자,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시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정해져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자, 우선적으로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수 있는 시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여기에 대한 내용들 조금 한번 어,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 거고, 자, 그리고 이후에는요, 어, 혹시나, 어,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조금 관심을 가져볼 만한 관심 종목은 또 어떤 종목들 제가 보고 있는지, 자, 핵심적인 내용들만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우진엔텍에 대한 고점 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핫하게 반응하고 있는 관심 종목까지도 전부 다 한번 챙겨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전부 다 이제 비용 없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내용인 만큼 시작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눌러주셨다면 본격적으로 바로 오늘 한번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우진엔텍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다라고 했었죠? 자, 결과적으로는 자, 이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어, 여기에 대한 내용들에서 자, 이 확약 물량과 미확약 물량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이 사실상 이 신규 상장주를 접근하는 요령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관 투자자 그리고 의무 보유 확약기관별 배정 현황이라는 내용 확인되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냐. 자, 우선적으로 이 미확약 물량과 이 확약 물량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확약 물량이라는 것은 자, 우선적으로, 어, 쉽게 말하면 청약 참여를 한 자, 운용사, 그다음에 중개업자, 연기금 운용사, 은행보험, 자, 이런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사실상, 어, 어, 좀 어떻게 보면 불법적으로 그냥 시세 차익을 누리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자, 이 보호예수 형태로서 특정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너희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정해놓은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일반적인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시점이 언제가 가장 핫하죠? 바로 신규 상장 당일에 가장 핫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상장 첫날에 바로 물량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때 나올 수 있는 물량을 뭐다? 바로 미확약 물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확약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규 상장 첫날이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확약 물량에 대한 수량이 기간이 지남에 따라서 많아질 경우에는 주가는 오히려 추후에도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우진엔텍 보시게 되면 미확약 물량이 사실상 확약 물량보다 비율 자체가 적어요. 이 운용사, 여기가 바로 사모펀드인데, 자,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단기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 접근하는 세력들이다 보니까는 웬만해서는 손해보는 장사 하지 않는 집단이다. 자, 그런데 이 사모펀드 측에서 미확약 물량이 사십오 퍼센트밖에 잡혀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자, 이때 시점에 맞춰가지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얘네들 물량 정리해야 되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언제 매도해야 될지에 대한 시점을 알 수가 있다라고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십오 일 이후에 확약 물량이 또 갑작스럽게 조금 많이 풀리는 시점이었어요. 자, 십육 점 구 퍼센트. 자, 그리고 매매 중개업자 이 점 팔 퍼센트, 연기금 운용사 또 이 점 오 퍼센트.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처음에 언제 상장됐다고 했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첫날 상장일이 일월 이십사일이에요. 자, 일월 이십사일이라고 한다면은 십오 일 이후면은 언제입니까? 바로 이월 십일경이죠. 이월 십일 좀 덜 되려나? 이월 팔일, 구일? 자, 이런 때쯤이 아마 이 십오 일 이후에 확약 물량이 나오는 시점입니다. 자, 우진엔텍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 주가 조정받다가 저점 찍고 최고점 찍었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지금 보이시잖아요. 이월 팔일이잖아요. 이월 팔일. 최고점을 찍었는 시점이 언제였다? 바로 이 확약 물량, 십오 일 이후에 나올 수 있는 확약 물량이 나오는 시기가 뭐였다? 고점이었다는 겁니다. 자, 간단하죠. 자, 이때 눈치 빠르신 분들, 어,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신규 상장주는 생각보다 수익 내기가 쉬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집중되어 있는 구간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자, 그러면 총 몇 번 남았다? 세 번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날짜 계산 철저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만들어 놓은 추세의 고점을 체크할 수 있는 저항대에 눈을 볼 수 있는 자, 이 기준들을 마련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우진엔텍 주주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 조금 생소하고 잘 모르겠다. 그런데 뭔가 조금 알 것 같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몇 번이죠? 오칠육오에 이일팔육으로 자, 간단하게 우진엔텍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들 다 한 번씩 참고해가지고요. 어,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 없이 어차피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비용 받지 않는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확약 물량 노출 시점에 맞춰가지고 고점 매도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도움 드린다는 것만 말씀드리면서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도움 요청 우진엔텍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좀 부수적으로 질문하고 싶은 내용들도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되니까요. 언제든지 어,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날 수 있는 대박주 제가 한 종목 특별히 준비했으니까요. 어, 여기에 대한 내용들도 놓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딱 이 분 정도만 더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